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오늘은 택배 개봉기 겸 글러브 관리용품을 찍을 건데요. 하나는 글러브 관리용품이라기보다 글러브 관리하는데 좀 도움을 주는 거죠. 네, 일단은 택배부터 먼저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택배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죠. 일단 택배는 이거 쿠팡에서 시킨 글러브 오일인데요. 일단은 여긴 좀 가리고 되게 복잡하게 놨더라고요. 일단 한번 뜯어보죠. 참고로 이건 캐럿오일 따단 아주 유용한 게 왔네요. 쓰레기 소리가 일단 정말 득템적인 게 스폰지랑 나인 이게까지 왔네요. 일단은 구성품은 이렇게 캐럿 오일 하나랑 스폰지 그리고 나인 이거 쇼핑백인데요. 3개가 남았더라고요. 쿠팡에서 3개가 딱 3개가. 그래서 바로 어저께 주문했습니다. 하루 만에 오더라고요. 일단 한번 좀 열어보도록 할까요? 일단 스폰지는 좀 좋은 것 같던데요. 네, 좋은 건 완전 좋은 겁니다. 스폰지 이거. 이런 스폰지가 좋거든요. 그리고 나인 글러브 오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캐럿이라고 적혀있죠? 자, 완전 새 겁니다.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원산지 독일이군요. 자, 이 글러브 나인 오일이랑 제가 나인 스포츠에서 이렇게 사본 게 처음이네요. 글러브 오일이 되게 좋아요. 제가 지금 예전에 쓰던 게 이거 Z 글러브 오일 그냥 되게 싸게 주고 샀어요. 그리고 이젠 이거 캐럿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3개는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스펀지가 올지 몰라서 또 스펀지를 샀거든요. 스펀지. 그럼 한번 이 스펀지를 뜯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그냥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스폰지인데요. 이 스폰지로 보시면 일단 이 스폰지도 여기와는 똑같은 그런 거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꺼슬꺼슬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불편합니다. 이것도 제가 또 다 자를 거고 이 사이즈에 맞춰서 또 자르고 이 긴 사이즈에 맞추면 이렇게 길게 좀 남게 되거든요. 이 부분은 어떠실지 고민 중이네요. 자, 그럼 한번 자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잠시 일시정지하죠. 네, 일단은 하나를 잘랐는데 좀 망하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반듯하지 못하게. 그래서 이 글러브 오일을 써볼까요? 쓰지 말까 쓸까 쓰지 말까 쓸까. 오일을 이렇게 반듯하게 하나 또 잘랐고요. 근데 이 부분을 좀 없애야 되는데 어떻게 없애지? 이거 뗄 수 있나? 안 떨어지네요. 어느 정도는 좀 떨어지는데 억지로 떼어내려고 하니까 이렇게 떨어지네요. 그럼 한번 가위질을 해보죠. 가위로 안 될 것 같은데. 가위로 하기 전 칼로 해볼까? 이걸 어떻게 떼어내지? 안 떼어내는 게 좋겠네요. 안에 보니까 끈끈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럼 한번 이 글러브 오일을 테스트해보죠. 일단 이 솜으로 해볼게요. 으쌰, 글러브 꺼내주고 글러브 오일 바로 let's go! 타다! 으쌰. 이 스폰지 써보죠. 묻는지 안 묻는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발라줄게요. 묻었나 안 묻었나 몰라요. 그럴 정도로만 살짝 살짝 발라. 오일링 할 때 했을 때 묻었나 안 묻었나 티가 나면 안 돼요. 아주 살짝씩만.
또 이런 오일이 이런 스트롱 오일보다 좋은 게, 이런 오일을 좀 자세히 보시면 약간 매끈매끈하고 또 뭔가 잘 고르져 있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완전히 크림이나 다를 게 없습니다. 진짜 이건 다 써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크림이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살짝 살짝 묻혀준 다음에 볼에는 발라주는 거죠. 묻었나 안 묻었나 모르겠네. 근데 이거 진짜 안 발라지는 것 같네요. 발라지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원래 오일이 그런가? 저거 제트 스트롱 오일이랑 완전 차원이 다르네요. 제가 안 써본 브랜드가 제가 아는 것 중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없어요. 윌슨 써봤지, 롤링스 써봤지, 나인 써봤지, 미즈노 써봤지, 또 마루치 써봤지, 또 뭐가 있었더라? 나이키, 언더아머. 진짜 웬만한 것들 다 써본 것 같아요. 구보타랑 또 몇 개 안 남았네요. 윌슨 써봤고, 하타케야마도 제가 한번 써보지 못했네요. 못 써본 게 지금 구보타, 하타케야마, 그리고 구보타, 하타케야마 그것밖에 없네요. 제가 아는 것 중에 구보타, 하타케야마 또 없는데. 메이저 비닐 글러브? 왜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데 가보시면 비닐 글러브 종류 중에 메이저라는 게 있어요. MAJOR, 메이저. 완전히 그런 글러브 브랜드가 있는데 그거는 가죽 제품을 팔지를 않고 비닐만 팔더라고요.
베이스볼 M에서 파는 것처럼 그런 메이저가 아닙니다. 차원이 다르죠? 제가 한번 그거 써봤다가 손바닥 나갈 뻔했습니다. 글러브 오일이 상당히 좋네요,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3개 사길 잘했네요. 많이 많이 쓸 건 아니지만 야구하고 살짝살짝 얇게 한 번씩 발라주고, 그리고 한 달에 두 번은 두껍게 한 번씩 발라주고 이럴 예정입니다. 이 더러워지지가 않아요, 이게 진짜. 클리닝용 그게 크림이 있거든요. 제가 컨디셔너라고 해야 되나, 가죽 크림이라고 해야 되나. 클리닝용 크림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간에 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그런 크림이 있어요. 그게 클리닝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대신에 이런 스폰지에 묻혀서 하면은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금세 그게 스폰지가 더러워져요. 그래서 손보다는 이런 면티 아니면 또는 손 사용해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손은 근데 그닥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안 있는 면티, 오래된 면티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일링 거의 끝났고요. 이게 손에 살짝살짝 해도 엄청난 양이 묻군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자랐네요. 캐롯 오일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써본 것 중에 최고. 자, 네, 이렇게 골고루 안 발라진데 한 번씩 더 발라주고, 볼 같은데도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오일링 끝났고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닫지? 됐다. 자, 오일링 끝났습니다. 이제 한번 건조 시간을 두고요. 아니, 그것보다 이건 원래 택배 개봉기 영상, 그리고 야구용품, 야구 관리용품 소개 영상이었기 때문에 길들이기 영상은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죠.